알리알급날세일 게이밍 키보드 추천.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. 최대 오십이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볼 수 있는 에이치 육십일 케이 기계식 유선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기존의 지루한 키보드에 실망하셨다면 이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할 때입니다. 이 키보드는 육십팔 키 알지비 스트리머 기능을 탑재하여 작업 환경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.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피로를 줄여주고 다양한 알지비 조명 모드로 눈의 피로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제품은 클래식 기계식 키보드의 타건감을 제공하여 사용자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조명 효과가 다채로워 정적인 조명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업무와 놀이에서 모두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이 제품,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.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게임을 즐기다 보면 중요한 순간에 반응이 늦어져 아쉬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바로 이 제품, AULA HERO 육십팔 에이치 이 알지비 게임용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키보드는 마그네틱 스위치로 최대 팔 케이의 빠른 반환을 자랑하는데요. 덕분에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키 입력으로 게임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의 뛰어난 외관과 빠른 배송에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다고 합니다. 특히 클라비아투라 프로스토 슈퍼라는 표현처럼 디자인과 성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최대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최상의 게임 경험을 선사할 AULA HERO 육십팔 에이치 이와 함께 게임 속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 자연과 기술이 만난 특별한 경험을 원하시나요? 기계식 키보드의 뛰어난 기능은 좋지만 디자인에서 아쉬움을 느끼셨던 분들을 위한 제품, 바로 Akko 엠 육공일 Mountain Seclusion 목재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중국의 시와 풍경예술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했으며 walnut 목재의 고급스러운 감촉이 돋보입니다. walnut 목재는 타이핑 시 손에 닿는 느낌이 자연스럽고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. 단순히 타이핑 도구를 넘어 예술작품 같은 디자인을 자랑하는 이 키보드는 여러분의 작업 공간에 품격을 더할 것입니다. 지금 Akko 엠 육공일로 자연 속에 있는 듯한 타이핑 경험을 직접 느껴보세요.